안녕.
안녕. 지금 할 줄 몰랐겠지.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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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컬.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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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
안녕.
안녕.
퇴근 중입니다.
퇴근 중인데 오랜만에 토마토즈 아돌라도 했고 함께 퇴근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토마토즈 라이브도 켰습니다.
맞죠? 아노.
아돌라 본 사람 손!
정모형이 오늘 굉장히 잘생겼네요.
오늘
짜증나게. 아, 오늘 붓기제로.
보자.
붓기제로, 붓기제로.
설마 그런 문제로 했어요?
<laughs>
뿌뿌! 원진이도 리즈래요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뒤에 캐리어 뭐냐? 우리의 사복이 들어있는.
우리의 사복이 들어있습니다.
아돌라가 우리가 계속 이때까지 사복으로 했잖아요.
그쵸. 옷이 없어요 이제 입을 게.
근데 이거 항상 이렇게 <laughs> 쉽지가 않더라고.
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의 도움을 받았습니다.
맡겼습니다.
딱 도움을 받자마자 러비타 너무 좋아해가지고.
그러니까
왜 제가 입을 때는 그렇게 안 좋아하고
오늘 작가님도 아주 오늘 옷 너무 이쁘다.
잘생겼다고 그 도움을 받으니까 바로 좋아해서.
한 번도 이런 소리 못 들어. <laughs> 확실히, 확실히.
오늘 원진 옷 너무 섹시해.
오늘 또 예상치 못하게 또 약간의 너무 비추지 마세요. 아, 너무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 알겠어요.
나 이거 까주세요.
잠깐. 하나, 둘, 셋. 너가 뒤로 당겨.
하나, 둘, 셋. Thank you. 나도 지금 한 손으로 조명을 잡고 있어서.
아!
가져가라. 아니, 가져가라고.
뭐? 이걸 왜 먹어 내가 이거.
왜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거?
하지마.
와, 와, 깜짝이야.
엉덩이로 먹어.
반띵, 반띵.
빼빼로 게임 얘기하지 마요. 아, 진짜 뻥. 트라우마가 됐어요 진짜. 너무 부끄러워. 오빠 나랑 3초 사귀자. 어느 오빠를 말하는 거죠? 이 오빠? 아니면 여기 앞에 운전하는 오빠?
3초 가져도 돼? <laughs>
<laughs>
운전하는 오빠랑 3초 사귈래?
운전하는 오빠랑 3초 사귀. 괜찮아요? 운전하는 오빠.
왜 그래?
<laughs>
3초 가지고 되겠어?
장난입니다. 3초 가지고 괜찮겠어?
맛있다.
아, 배고파.
가서 그거 시켜야지. 시켜가진 않아. 있어요.
뭐?
이따가 그 뭐지? 그 지하철 샌드위치.
어? 시켜놨어?
일자가 일찍 닫으니까 제이모잖아. 방송하기 전에 <laughs> 미리 숙소에다 시켜놨어.
그럼.
몇 시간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숙소 가면 현관 앞에 있거나 멤버 누군가가 받아줬겠죠?
<laughs> 문 밖에 계속 있으면 어떡해.
어? 문 밖에 계속 있으면 그거 나름대로 상한 맛인 거죠.
긍정모.
내일 중간고사 마지막 날인데 보지 말고 뭔 소리야?
이거 보지 말고 공부하라고.
아, 갑자기 중간고사. 아, 중간고사를 안 보는데 공부할까요? 그래서 뭐야? 제가 이해를 못했네.
아니야.
아니, 이거 잠깐만 봐요. 저희
맞아, 우리 10분밖에 안 남았어.
우리 퇴근할 동안만 할 거니까.
같이 놀아.
완진짜 나니가 스키
아, 뭐 좋아할 것 같아?
야구. <laughs>
여름은 아, 나다.
나왔다.
맛있다. 엉뚱소리 뭐야?
왕꿈틀이 맛있죠. 왕꿈틀이랑 내가 좋아하는 게 아까 그 정통 한국 젤리
이게 뭔데? 맛있죠?
맛있죠 말고. 근데
정통 한국 젤리가 뭐야?
아니요, 저는 롯데 웰푸드밖에 안 먹습니다.
정통 한국 젤리가 뭐야? 차례상 올라가는 거? 그 이름 뭐지?
다과.
다과인가? 송형준? 송형준 정통 한국 젤리예요?
손민수 액세서리 요거. 오빠들 왜 이렇게 말랐어요? 그런가?
찌우고 있지 않아?
근데 나 얼굴 근데 오포만을 하니까 오포만 하니까
뭐라고? 어어.
얼굴 살은 안 찌는데
부럽다.
그 무게?
응.
몸무게는 올라가. 이게 근육 무게가 올라간다는 뜻.
오프만이 뭔 줄임말이야?
오늘의 폼 롤러 완료.
아,
왜냐면 우리가 시작할 때 폼 롤러랑 복근 운동 막 이런 거 하고 시작하잖아.
응.
그래서 오늘의 폼 롤러 완료.
뭔가 남들과 다르 모두 다 5인 1이라 하잖아. 난 좀 다르게.
남들과 다른 길을 걷고 싶다. 확실히 형이 사과 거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.
어?
사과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.
아, 그치 그치.
거기가 혁신의 아이콘이야.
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샘송을 더 좋아해.
샘송 더 좋아해?
샘송 더 좋아. 이번에 Z 플립 7이 곧 나오는데 무슨 엑시노스 말고 스냅드래곤이 들어갈 확률이 높다고 칩이요.
그게 뭔 소리야? 예?
굉장히 뉴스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예? X 뭐라고요? X 드래곤?
엑시노스,
엑시노스 말고 뭐가 들어간다고?
스냅드래곤.
스냅드래곤? 아, 구정모 잘 키우고 있어요. 정모 형이 사준 야구게임 선수.
아, 그 구정모. 그 휴스턴이라 했나?
맞아, 휴스턴에 들어갔는데
홈런 타자 하고 있어요?
홈런 타자는 아쉽게도 지금 못하고 있고, 휴스턴에 올라갔었다가 한동안 휴스턴에서 안타를 좀 못 쳐가지고 다시 2군으로 내려갔었어.
아, 제가 홈런 타자 해달라 했잖아요. 그러면은 2군이라고요?
나 깜짝 놀라. 나는 어쨌든 게임이잖아. 근데 2군으로 다시 내려가게 할 줄 몰랐거든? 근데 2군으로 내려보내더라, 감독이. 캡처 타임 가져달래요.
울퉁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!
물렸또 목장이 물렸또 아팠또.
순댓국 먹고 싶다.
이 라이브를 보신 분들에게만 좋은 소식을 알려드릴까 고민했는데 내일 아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.
뭔데? 내일?
그러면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일? 내일 뭐 있는데?
있어요 그런 게. 와, 모른 척 진짜 연기 잘한다.
내일 뭐 있지? 내일 뭐 있는데?
내일 그거 하잖아.
뭐?
와, 진짜 모른 척 연기. 역시 아역 배우는 달라.
뭐 하는데?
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지금까지 토마토즈였습니다. 러비티. 혹시 모르니 미리 잘 자요. 사랑해.
안녕.
안녕. 뿅.
바이바이.
바이.
Goodbye.
뿅.